아무리 더워도 멋지게 입어야 할 때가 있죠. 여름에는 더워서 레이어드 하기도 어렵고 입을 수 있는 옷이 줄어들다 보니까 꾸안꾸 코디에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저도 예전에 친구 결혼식이나 썸녀와 데이트 같이 중요한 자리에 후줄근하게 입고 하긴 좀 그렇고 또 너무 과하게 꾸미면 좀 부담스럽고 어떻게 해야 할지 진짜 식겁했거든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그런 고민 싹 사라질 수 있게 기본 코디에서 하나만 싹 바꿔서 여름 남친룩 코디하는 법 바로 알려드릴게요. 그래도 평소에 제일 많이 입는 게 이런 무지티잖아요. 무지 반팔로도 멋있게 코디하는 법 바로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기본 반팔의 기본 바지가 사실 여름에 멋내기 가장 힘들거든요. 이게 완전 실루엣으로만 승부를 봐야 되기 때문에 훨씬 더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는데 하면 사실 핏을 바꾸는 방법뿐이에요. 야, 장난하냐? 할 수 있는데 체형을 바꾸라는 말이 아니라 티셔츠와 바지 핏을 바꾸라는 말이에요. 보통 요렇게 오버핏에 와이드 바지 좋아하시는데 여기에 상의만 살짝 핏하게 가주셔도 느낌이 바뀌는 게 보이실 거예요. 개인적으로 레귤러 핏도 너무 괜찮지만 조금 더 멋내고 싶다 하시면 크롭 반팔 입어보시는 걸 추천해볼게요. 그리고 흰 티의 반팔은 살짝 밋밋할 수 있으니까 신발을 컬러감 있는 신발을 신어주시면 포인트로 써먹기 딱 좋습니다. 만약 이런 컬러감 신발이 없는데 하시면 기본 신발을 신어주시고 가방으로 포인트 주시면 부족함이 없을 거예요. 조금 더 코디에 욕심이 난다 하시면 티를 피그먼트로 가주시면 좋습니다. 상의는 어둡게 하의는 밝게 입어주시면 좀 더 요즘 느낌으로 남친룩 코디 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바지가 밝으면 신발 고르는 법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으신데 쉽게 고르는 방법은 샌드위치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샌드위치 하시면 중간만 색이 다르고 위아래는 똑같잖아요. 코디도 똑같이 적용해 주시면 돼요. 이건 어떤 코디에도 쉽게 써먹을 수 있으니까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여성분들과 데이트할 때나 중요한 자리에는 깔끔하게 입고 가야 되는데 어떻게 입어야 될지 고민할 때 있잖아요. 진짜 쉽게 깔끔하게 입는 법 바로 알려드릴게요. 일단 깔끔하면 먼저 떠오르는 코디는 흰 티에 슬랙스일 거예요. 이것도 진짜 나쁘진 않지만 이제는 약간 공식 같은 느낌이라 살짝 식상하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가장 쉽게 무드를 바꾸는 방법은 반팔을 반팔 니트로 바꿔주는 거예요. 엥, 그냥 똑같은 무지 아니야? 할 수 있는데 느낌이 확실히 다릅니다. 일단 핏이 딱 잡혀서 훨씬 단정해 보이고 니트 특유의 소재감 덕분에 꾸민 느낌이 나서 확실히 신경 쓴 느낌이 나죠. 그리고 바지도 슬랙스 대신 베이지 chino 팬츠로 바꿔볼게요. 슬랙스보다 좀 더 캐주얼한 느낌이 강하지만 핏만 잘 맞으면 충분히 깔끔하게 보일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바지 색상만 바꿔도 느낌이 확실히 다르게 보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발은 깔끔한 더비 슈즈로 신어봤는데 구두까지는 좀 부담스럽다 싶으면 단화로도 충분합니다. 이건 취향 따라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방을 매야 한다면 백팩보다는 이런 토트백 매시는 걸 추천드려볼게요. 백팩이 캐주얼한 느낌이라 반팔 니트 무드 살리기가 살짝 애매할 수 있습니다. 좀 더 확실히 꾸민 느낌을 내고 싶다면 헨리넥 반팔 니트를 입어보시는 걸 추천해볼게요. 캐주얼하게 와이드한 청바지랑 입어도 깔끔하게 어울리고 방금 입었던 chino랑 코디에도 쉽게 멋낼 수 있어서 코디 레벨업 하고 싶다면 추천해볼게요.
유월이 좋은 게 참 놀러다니기 좋은 계절이잖아요. 돌아다닐 때 또 후질근하게 다니면 멋 없거든요. 여름에 반팔 입고 돌아다니면 찌뚜티나 땀 때문에 이쁘게 입기 힘들다는 분들 은근 많은데 요거 하나 있으면 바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바로 반팔 셔츠예요. 반팔 셔츠 코디하면 보통 청바지 위에 많이 입거든요. 완전 기본으로 입기 좋은데 저는 여기에 흰 티를 살짝 바꿔볼게요. 기본 라운드에서 유넥으로 바꿔볼게요. 이렇게 목이 보이면 훨씬 덜 답답해 보이면서 좀 더 옷 잘 입는 느낌까지 낼 수 있거든요. 그리고 바지는 조금 더 시원한 느낌의 린넨 재질로 바꿔봤어요. 이렇게 입으면 입었을 때도 시원하지만 보여지는 것도 확실히 가벼워 보이거든요. 여기에 신발은 깔끔한 단화를 신으면 되고 좀 더 여름 느낌 내고 싶다 하시면 샌들을 신으셔도 좋습니다. 그래도 살짝 밋밋하게 느껴진다면 이런 색감 있는 가방이나 나일론 가방을 들어주면 포인트로 쓰기 아주 좋아요. 조금 더 코디 감도를 올려본다면 셔츠 색상을 바꿔보는 것도 좋습니다. 기본 화이트나 블루도 너무너무 좋지만 이렇게 베이지 같은 색감 있는 컬러로 코디하면 조금 더 코디 레벨을 쉽게 올릴 수 있어요. 베이지가 바지는 익숙하실 텐데 상의는 초보자분들이 자주 입는 컬러가 아니라 충분히 어렵게 느끼실 수 있습니다. 걱정하실 게 전혀 없는 게 웬만한 남자 바지 색상이랑은 다 잘 어울리니까 크게 고민하지 않으셔도 될 거예요. 무지 반팔이 물릴 때쯤 입기 좋은 포인트 반팔 코디도 알려드릴게요. 포인트 반팔은 사실 그 자체가 포인트라서 실수만 안 하면 웬만하면 다 성공해요. 보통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너무 멋지게 입고 싶다 보니까 욕심을 많이 부려서 좀 과하게 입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물론 조합을 잘해서 입으면 너무너무 멋지지만 이렇게 입으려면 헤어스타일이나 전체적인 무드를 잘 맞춰 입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초보자분들은 하나만 포인트를 주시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프린트 반팔을 입는다면 눈에 딱 띄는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바지는 그냥 기본 무채색으로 입어주고 신발도 깔끔하게 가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도 나는 꾹꾹구를 포기 못하겠다 하시면 헨리넥 같은 포인트나 컬러감 있는 반팔로 입어주시는 걸 추천해볼게요. 지금까지 여름에 입기 좋은 남자 코디 꿀팁을 알려드렸습니다. 아무리 더워도 멋은 포기하지 말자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지금까지 쉽게 입는 남자 패션, 패션플래닛이었습니다.